개성을 뽐내고 꾸미려고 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진 것 같습니다. 그런 남자분들의 가치를 올리고 저희 맨드살롱이라는 브랜드 가치 또한 같이 올라가는 게 저희의 최종 목표입니다.
굴려지는 두상의 볼, 음, 볼륨을 좀 채우는 그런 좀 조화로운 머리를 많이 좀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. 네.
요즘에는 인위적인 느낌보다는 내추럴한 약간 꾸안꾸 느낌?
저희 디자이너 선생님들은 발전을 원하고 다 성장을 원하시는 분들만 계시기 때문에 어느 디자이너 선생님들한테 머리를 받아도 불안해하지 않고 편안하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.
꾸미는 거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나 뭐 트렌디한 머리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자주 오시는 것 같고.
길이가 짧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실수를 하게 되면 형태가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다 보니 길이가 짧다 보니까 가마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게 되고, 그리고 뜨는 정도, 그리고 두상의 모양도 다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디테일하게 섬세하게 잘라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남자 머리의 커트는 형태에 집중한다 라고 생각합니다.